내가 좀 모르는 건 없나? 정보를 갖고 싶지만 많이 받지 못한다는 거에 대한 그런 불안감이 있었다면 요즘은 불안의 형태가 약간 바뀌었잖아요. 과잉 정보 속에서 내가 선택하는 것이 잘못된 선택은 아닐까? 이게 맞나? 나는 지금 필터링을 잘하고 있나? 또 다른 종류의 이제 불안을 만들어내는 것 같거든요. 정보 과잉 속에서 이 말 들으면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저 말 들으면 저렇게 해야 될 것 같고 나는 안 하는 것 같고 나는 안 하다 보니까 불안하고 누군가랑 자꾸 저울질하게 되고 부모님들이 굳건하게 지켜야 되는 기준이라고 하는 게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 너무나도 많이 들더라고요. 안 그러면 정말 어느 순간에 휩쓸려서 내 아이가 생체 실험 대상도 아닌데 이것도 시켜보고 저것도 시켜보고 안 되면 또 뺐다가 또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무조건 일 순위는 이 정보를 신뢰할 수 있는가? 그게 가장 우선순위가 되어야 돼요. 정보의 생산자가 너무나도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니 이거 했더니 효과적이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많으시죠. 틀렸다는 건 아니지만 훨씬 더 검증된 정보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어, 국가에서 제공하는 그런 정보들은 여러 차례 검증을 하거든요.